그러면 이제 얼굴 이마에서 보면 관록궁, 복록궁이라고 얘기를 하고, 복록궁 자체는 조상과 부모, 이 덕을 받아야 자기가 자라고 크고, 그거를 덕을 받아야 자기가 교육도 받고 모든 그걸 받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조상의 덕과 부모의 덕, 그리고 양쪽에 사이드 이쪽에서 보면 천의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천의궁은 지금 가려져 있는데 이것도 복덕의 기운이고 조상의 덕이 깔끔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 기운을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 여기 위에 눈썹 위에는 초년이라고 말을 하고, 그래서 이제 부모의 덕을 받아서 내가 교육도 받고 또 돈도 쓰고 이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렇지만 자기가 이 아주 볼록 올라오면 또 안 되고 너무 꺼져도 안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약간 기반이 잡아야 되는, 그래서 이제 그게 부모의 덕과 이제 조상의 덕을 이어받는 그런 기운을 말해주고 있죠.
음.
형제 있나요?
여동생이요.
이 눈썹은 지금 형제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눈썹도 굉장히 진하고 본인은 이 진한 거는 형제들하고는 우애가 굉장히 좋은 기운을 뻗는데 가끔 한번 트러블은 좀 있는, 요게 좀 살짝 기운에서 떨어지는 기운은 있죠.
음. 네.
하지만 그 기운은 형제궁은 그닥 나쁘지 않는 편이죠.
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전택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눈썹 주위 주변 전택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택궁 자체는 도톰하면서 굉장히 좋죠. 근데 여기는 무엇이냐? 여기는 명당, 인당이라고 얘기하는데 양쪽 사이드가 두 손가락이 여유 있게 들어갈 수 있도록 코하고 같이 연결이 돼가지고 넓어져야 돼요.
네.
간격이 여기가 넓어야 지금 아주 굉장히 넓고 좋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우리의 그 복덕을 부르게 하고 들어오는 관문이에요, 우리가.
음.
그래서 이 관문을 넓게 펴줘야만이 아주 수월하게 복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넓게 펴져서 아주 좋은 거, good.
아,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요. 그러면 눈썹은 이제 일단 그러고 형제궁도 일단 좋다고 봐야 돼요.
네.
궁자리가 다 각각 달라요. 그러면 여기 눈썹은 전택궁이라고 제가 말을 했는데, 전택궁은 일단 두툼해야지 굉장히 좋은 기운도 뻗고, 전택궁은 지금 말하자면 눈두덩이를 말을 하는데 이건 부동산 복, 문서복을 말하는 거고, 부동산 문서복은 지금 말하자면 아파트도 문서죠.
네. 네.
땅도 문서고 모든 문서복이 좋은데, 서정훈이 같은 분 아셔요?
그렇죠. 네, 농선수.
농구선수. 눈두덩이가 되게 두툼하죠.
네.
이런 사람은 문서복이 짱짱합니다.
부동산.
그렇죠. 그래서 그런 그 눈두덩이가 이렇게 두꺼워야만이 이 덕을 이어받아서 아주 그걸 잘 잡고 딱 연결하는, 내 걸로 만들어서 딱 부여잡는 눈두덩이가 두툼하셔야 돼.
음.
근데 아주 눈두덩이는 근데 아주 두툼한 편은 아니세요.
음.
하지만 좀 아주 꺼진 편도 아니고 그런 기운이 좀 있다고 보셔야 돼. 그래서 하여튼 중이다.
상급은 아니야.
중.
중이다.
네.
그런 얘기를 전택궁을 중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여기 눈썹의 밑에 있는 이게 볼록 올라온 거는 아점이라고도 얘기하고 자녀복이라 그러기도 하고 자녀궁이라 그러기도 얘기도 합니다.
음.
근데 이 자녀궁 자리에서는 이 두툼한 그 기운에서는 아주 팽팽해가지고 자식복은 약간 좀 건강하게 잘 태어나게 있게끔 자녀가 아주 좋다고 보셔야 되죠.
제가요.
그렇죠.
어.
그러면 여기는 무엇이냐? 첫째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주변.
네.
첫째궁 자리는 여기가 아주 지금 볼록 올라오지도 않고 아주 꺼지지도 않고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꺼지죠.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젊어서 그러신지 아직 꺼지지 않으셨고 이 안 꺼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신 거예요. 이 밑으로. 이거는 이제 첫째궁은 이제 마누라짜리 처복을 얘기를 하는 거죠. 처복은 아주 나쁘지 않고 아주 중상급에 속하는, 중은 아니고 중상급에 속하는 그런 여자가 들어올 수 있겠다.
음.
이제 말이 나왔고 배필로.
배필로. 음.
이제 그렇지만 이제 배우자도 돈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같이 둘이서 같이 벌어야 되는 그런 배우자가 들어올 수 있겠다.
음.
그렇지만 어쨌든 좋은 기운이다.
네.
코는 무엇이냐? 코는 여긴 전택궁이, 여기는 재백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재백자리가 아주 두툼하고 아주 여기 인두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는 마늘 모양으로 인두가 이렇게 볼록 올라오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전택궁은 여기고 이게 재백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재백궁짜리도 아주 두껍고 크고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창고인데 창고는 우리가 집을 따지면은 창고에 곡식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릇이 아주 창고가 좋다고 보셔야 되고 그 안으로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상당히 좋다고 보셔야 돼요.
음. 오.
코도 상당히 상급에 속하는 그런 기운이 좀 있다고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입술은 뭐냐, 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약간 좀 본인이 입수에서는 입수는 이제 좀 나중에 얘기하고 이제 중년을 말해주는데 중년은 이렇게 아까 내려왔다고 내가 말을 했죠.
네네. 네.
이 중년 기운에서는 지금 아주 이렇게 쭉 내려와서 중년 때도 아주 돈을 확 잡아대는 그런 기운이 있고 여기는 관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관골은 이제 관골이 너무 이렇게 뿔뚝 올라와도 파란만장하다 그런 기운이 좀 있죠.
음. 네.
그렇지만 본인은 아주 올라오지도 않고 아주 꺼지지도 않고 지금 그런 상태라 약간 중급에 속해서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그 기운이 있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입술은 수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노후를 말해주고 있고, 이는 입술은 즉 초생달처럼 쫙 올라가지고 입꼬리가 쫙 올라가줘야 좋은데 본인은 좀 입꼬리가 좀 있으세요.
음.
그래서 입꼬리가 아주 잘 돼 있어. 되게 탤런트들 보면 입꼬리가 아주 쫙 올라가는 애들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죠.
여자애들. 그런 애들은 복을 부르게 해주고 돈복이 좋아요.
음.
그런 애들은. 아주 입꼬리가 쫙 올라가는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얘는 얘대로 올라가면 얘 내려가면서 입꼬리가 쫙 올라가면 아주 매력이 넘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애들은 돈복이 상당히 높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본인은 약간 좀 처지는 기운도 있고 아주 아주 올라간 기운은 아니야. 웃을 때만 올라가겠지. 이제 그런 기운이 있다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입술도 좀 도톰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도톰하고 좀 그런 기운도 있고, 근데 이제 입술이 조금 약간 좀 이렇게 한쪽으로 실룩거리는 기운이 있어요.
음.
입도 같이 올라가줘야 좋은데 한쪽이 실룩거리면 뭔가가 입이 틀어질 일이 좀 있어요.
음.
뭔가 입이 잘 돌아가다가 뭔가 틀어질 수 있는, 김보름이 같은 사람도 틀어져 있잖아요.
아, 그렇죠.
걔도 지금 잘 나가다가 피겨스케이트 잘 돌아다가 틀어졌잖아요.
네.
그 사람들한테 질타 많이 받았잖아요.
네.
입꼬리가 이렇게 실룩거리면 안 돼. 같이 올라가줘요.
음.
초생달처럼 이쁘게 싹 올라가줘야 돼. 그래야 아주 복을 부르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턱은 무엇이냐? 노후를 말해주고 있어요. 하정이라 그래서 노후가 말해줘야 되는데 아직 본인은 좀 살이 좀 안 쪄서 그러는데 50대쯤 되면 턱이 좀 두 개가 정도가 되고 여유 있게 U자 모양이 딱 형성이 돼야 돼.
아, 그게 돼야 된다고요?
그렇지.
음.
지금은 근데 형성이 돼 있지 않아 본인은.
네네.
응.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살도 찌고 이제 도톰해지면은 그때 되면 이제 이 중년의 돌을 잡았던 거를 여기서 탁 잡아주는 기운들이 해서 연결이 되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먹으면 우리처럼 이렇게 내려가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주름이 잡히는 거지.
음.
그럴 때는 이제 이건 노후궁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기운을, 나쁜 기운을 빼주는 거니까 여기다 보톡스 맞고 이러면 안 돼요.
아.
여기서 이렇게 그냥 내려가게끔 연결하셔야 돼. 이건 나쁜 기운을 빼주는 거니까.
음. 네.
그리고 여기서 복을 잡아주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기를 하고, 이쪽으로 보시면 귀를 보면 귀에 점 있네? 이거 좀 귀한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거야. 여기 점 있다.
오.
응? 응. 근데 요런 점은 좀 빼줘야 돼. 네.
아, 그래요?
응. 근데 입술, 근데 눈, 응.
네, 점이 좀 많아요, 제가.
근데 이 귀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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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려하게 좋긴 좋은데, 수려하게 좋긴 좋아요.
네. 네.
근데 귀가 좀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좀 작다. 응.
음.
그렇지만 이 귀는 요거는 사람이 풍문이라고 말을 해요. 남자들은 이렇게 풍문을 잘 봐야 돼. 풍문이 별로 없다. 이런 사람은 바람기가 없죠. 그렇지만 풍문이 두툼하고 옆으로 좀 뻗었다.
오.
이런 사람들은 바람기가 여자들이 많아.
좀 본인은 풍문이 별로 없어.
없는 게 나은 거네요, 그러면. 음.
이렇게 민자로 돼 있어.
음.
풍문은 굉장히 좋고, 여자들은 귀문이라 그래서 귀문을 봐야 돼. 여자들은 여기 이렇게 귀문이라고 요렇게 요렇게 있으면 요건 귀문을.
음.
여자들은 귀문을 봐야지 그 여자의 작품의 크기를 보는 거야.
아.
그런 얘기는 안 해주는데 여자들한테만 얘기해 주는 건데 자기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눈썹 여기 점 있는 거 있잖아.
네.
싹 빼셔야 돼.
아, 그래요?
그래야 더 좋은 기운도 뻗게 하고.
음.
점이 또 있나 보자. 이쪽에 점.
제가 요런 데 막 점이 있어요.
어디.
요런 데.
그런 거 숨어있는 점은 좋은 거야.
아, 그래요?
숨어있는 점은 참 좋은 거고, 혹시 몸에 이제 보이지 않는 점에서 점이 있다면 그거 그대로 놔둬야 돼.
아. 제가 이 등에 큰 점이 있어요.
오, 좋아.
가운데.
그러면 복점이야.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먹을 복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놔둬야 돼.
네. 음.
근데 요런 거 잡티 같은 거는 빨리 없애는 게 좋아.
아, 그래요?
응.
음.
그리고 자기는 지금 <coughs> 본인은 내가 하나를 덜 얘기한 게 뭐냐면, 이게 전태풍이에요.
네.
전태풍인데 이게 눈썹을 이렇게 여기 전태풍을 여기를 가렸어. 가리지 말고 깔끔하게 그냥 기모를 싹 해줘야 좋아. 깨끗해야 좋다는 거지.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정리를 하라고요?
정리를 해주면 전태풍이 아주 잘 살아나서 부동산 복이 끝내주면. 알았지?
네.
그 복을 잡아야 되거든. 소정훈이 봐라. 얼마나 좋아.
음. 그럼 제가 그러니까 여기 끝에를 이렇게 날리라는 거죠?
깔끔하게 10,000원짜리 날리지 말고 여기 덮인 거를 여기 덮인 거 있잖아.
아, 네네네.
그거를 정리해 주려는 거야.
아.
여기 내려가 있는 거.
네네네네네네.
끝을 정리하려는 게 아니라 끝에는 그냥 놔둬.
아, 네네네.
이렇게 축 처지게 놔둬야 돼.
나도. 아.
눈썹은 이렇게 해서 반달 모양, 보름달 마냥 이렇게 내려가야 돼. 이건 내려가야 되고 구순해서 좋아. 부드럽고.
네.
근데 여기에 이 잡털을 갖다가 싹 빼야 된다는 얘기지.
음.
그게 전태풍을 살리는 그 기운이에요.
네.
아셨죠?
네.
그렇게 알고 있도록 하셔. 다 싹 제거하면 딱 좋아. 그렇게 알고 있도록 하시고. 이제 노후에는 이제 살을 좀 쪄야지. 그래가지고 U자를 형성시켜야 돼. 아직은 U자가 아직 안 돼 있어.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축 내려갔어 지금. 아직은 그렇게 한 거야.
음.
젊으니까 지금 그런 거고, 50대 되면 아주 자연스럽게 U자가 형성이 되게끔 만들어 놔야 돼. 아셨죠?
네.
그렇게 알고 있도록. 이상 끝!
그 아까 뭐지? 그 뭐 말하는 거라든지 전체적으로 본다 했잖아요. 그런 건 어때요?
그렇지. 말솜씨 같은 것도 지금 본인은 차분하게 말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좋아요. 근데 이제 약간 승질나면 말톤이 높아지고 막 이런 거는 이제 점점 나빠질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차분하게 말을 해주고 이성적 합리적으로 말을 해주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인 거죠?
나쁘지 않은 상이에요. 근데 이빨도 조금 골아야 되는데
네, 제가 좀 약간 치열이 이렇게 고르지 아래가 나와가지고.
치열이 있고 고르지 않는 거는 규칙적인 생활을 좀 안 하는 게 좀 있는 거죠.
네.
이 치아가 고른 사람은 규칙적인 생활을 딱딱 하는 게 좋았어.
음.
근데 이제 그런 게 고르지 않는 거는 이제 그것도 정리해주면 조금 좋죠.
이 속도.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조개는 이게 섹스를 부르게 하는 거니까 좋은 거야.
좋은 건가요?
그렇죠, 좋죠.
<laughs> 감사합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괜찮아요?
예.